술 마셨다, 술 마셨다.
덩크! 태영아 쏴! 내가 알려준 거!
오.
우와! 씨발. 태영아 good!
아, 지훈이 맨 앞에.
잘 줬다.
Good. 가자 가자 가자.
유철아 반대 봐.
야 웬만한. 지훈이 신우 지훈이 신우. 너의 하이 좀 봐줘야 돼. 아니 저기 줘야지. Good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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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밀어 밀어 밀어. 해도 돼. 해도 돼.
오, 씨. 막걸리가 좋구나.
야 우리 신우 위치로 볼 거야. 신우 돌아 신우 돌아. 오른 오른. 네. 오른이야. 돌 돌 돌 왼돌 왼돌. 신우 봐 신우 봐. 오케이.
태영아 자리 잡아봐. 그 알려준 거 확 잡아 확 잡아.
야 웬만한 오케이. 손 올려 손 올려 손 올려. 오케이. 슛 막아야 돼 슛 막아야 돼. 앞으로 앞으로 더 지훈아 가운데. 팀 팀 팀.
진우 형, 혹시 심판을 저기서 봐주실 수 있나요?
태림이 있어. 태림이 있어 저기.
아, 네네.
그래서 내가 이쪽.
아, 네네.
까비. 야 쭉 뛰어 쭉 뛰어. Nice.
심판 아 형이에요? 나 블랙인 거 나는 블랙인 거.
Black black black. 지훈아 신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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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우.
지원아 은상이
야 하이 가줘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내 거.
은상이 팀 알려줘 팀. 은상이.
줘 줘 줘 줘.
미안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됐다.
은상아 너 일단 서브 뛰어. 일단 서브 뛰어. 네가 여섯 번째라고.
앞으로 나가줘야 돼.
Nice.
잘 줬다.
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. 오른 걸려. 맞아 여기 내 거야 여기 내 거야 여기 내 거야. 뒤에 뒤에 뒤에.
쓰리.
앞에 내가 바로 줄게. 아니 아니 아니. 그럼 우리 45도 사진 좀 들어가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태영아, 스크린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.
야 여기 수비
그렇게 하면 안 돼. 하면 안 돼.
프리 콜 해줘 프리 콜. 여기 수비 세. 하이 들어간다 하이 들어간다. 오른 내거 봤어요? 뛰어 뛰어.
동훈아, 밖에 봐야지. 너는 등 돌리고 있으면 안 되지.
우리 오른쪽으로 해야 돼.
동훈이도 등 돌리고 있지 마.
오른 수비 세. 오른 수비.
바로 봐야지.
확인 확인 확인. 왼이 세. 돌 안 들리게 안 들리게. 따라갈게. 윤지 형 뒤. 오케이 오케이. 가자 가자 가자.
블랙.
어? 블랙이래요. 블랙 블랙.
이렇게 치고 이렇게 나와서. 태영아, 저기서 자리 잡아봐.
야 안에 지범이야 지범이.
윤재 쪽에서 자리 잡아. 윤재 쪽. 한번 봐줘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너무 왔어 왔어. 하이 하이. 하이 없다 하이 없다 지금. 오케이. 손 올려 손 올려. 9. 아 나이스. 베이스만. 지훈아 신호 줄 거야 신호 줄 거야 신호 줄 거야.
없다 없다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여기 여기 여기. 백크 다 왔어.
뒤에 사람, 뒤에 사람.
비주심. 아. 오. 오 뭐야?
이바 따야지.
나이스. 하늘아 시작 거기서 하자.
철하.
여기 또 공격 써야 되거든.
철하니
동훈이 제가 앞에 있으면.
왜 <laughs> 이렇게 신났어?
야 오른만아. 나가줘 오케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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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 됐어 됐어. 아폴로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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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 던져.
오, 뭐야?
아.
끝까지 끝까지. 백. 나이스 나이스.
형아, 태용이 자리 잡으라고 줘봐.
야 오른만아. 성아 내 거야 성아 내 거니까 쏘지 마.
하이 말고 윙에서 잡아야지.
성아 내 거야.
잘 잡.
동훈아, 돌아. 봐봐, 태용이가.
좋아 좋아 좋아. 분리 가스지 가스지. 오케이. 좋아 좋아. 조명. 왼으로 돌아요 다. 1분이요.
잘 줬다 윤재야.
오, 잘 뺀다.
윤재 잘 줬다. Good, good.
오!
윤재 good. 잘 줬다. 방금 타이밍 좋았다 윤재야.
그러니까요.
야 오른만아. 동아 와. 신우 볼 지훈이.
윤재 쪽에서 잡으래. 성아 잡을 거면 너 나와. 성아 나오고. 네가 걸어가면 안 되지.
성아 돈다 성아 돈다. 돌았어 돌았어.
나와야 돼, 나와야 돼. 돌아줘. 돌아줘. 아니야, 없어. 왼 걸린다, 왼 걸린다. 오케이, 오케이. 맞아, 맞아, 맞아. 오케이. 손 마무리, 손 마무리. 4, 2, 자, 자. 까비, 까비, 까비. 다시, 다시. 태웅이 와, 태웅이. 해. 오케이, 모멘텀, 모멘텀. 그렇지. 네, 걸려. 뭐야, 안 넘어 여기 있어. 야, 묶자, 묶자, 묶자. 야, 원샷이야, 원샷이야. 유나. 트랩 반대로 빼. 트랩 반대로. 아, good. 좋아. 와, 야, 빨리 와, 빨리 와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볼이야.
형 미안해, 미안해. 나 당연히 올라갈 줄 알았어.
바로 슛, 바로 슛, 바로 슛. 아쉽네.